안녕하세요. 자동차 고르는 남자 차고남입니다. 오늘은 1,000만원에 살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 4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찾는 모델로 준비했으며 진짜 감가가 많이 든 차량을 찾고 있다면 이 영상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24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25년도에도 이루고자 한 것들 다 이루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첫 번째 차량은 2세대 K3 All New K3입니다. 18에서 19년식 7만에서 8만 정도 주행한 차량 정도면은 1,000만원 초반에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실 준중형급은 감가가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가성비라고 추천드릴 만한 차가 딱히 없으나 거의 10년이 다 되어가는 아반떼 AD도 1,000만원 언저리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마당에 너무 오래된 아반떼 AD보다 연식이 좋고 삼각대보다는 디자인 호불호가 적으며 완전히 full change된 K3가 여러모로 이 가격대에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All New K3는 내수사양 최초로 감마2 1.6L 엔진과 CVT 변속기, 현대에서는 IVT라 불리는 무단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직분사가 빠지고 흡기 밸브 위에서 연료를 분사하는 포트 분사가 적용되어 직분사 엔진의 다양한 고질병에서 자유로워졌습니다. 하지만 무단 변속기가 적용되면서 엔진은 괜찮아졌지만 미션의 내구성이 자동 변속기 대비 좀 약해졌다는 것이 흠입니다. 무단 변속기는 비록 내구성에서는 좀 불리한 부분이 있지만 새로 개발된 무단 변속기는 자동 변속기처럼 변속하는 로직이 있어 무단 변속기 특유의 변속 없이 RPM이 높아지는 이질감이 없으며, 또 다른 이 변속기의 장점으로는 이론상으로는 동력 손실이 없기 때문에 dual port 분사가 적용된 신형 엔진과 맞물려 15인치 휠 기준 무려 15.2km per 리터로 이전 세대의 K3 대비하여 10% 이상 향상된 연비를 보여줍니다. 출력은 123마력으로 전세대 대비 10마력 정도 감소했지만 오히려 제로백 성능은 소폭 더 빠르고 실제로 타봐도 출력이 감소했다 이런 느낌은 찾기 어렵습니다. All New K3는 아반떼 AD와 같은 J6 플랫폼에서 제작되어 드디어 IIHS의 small overlap을 대응하는 차체를 가지게 되었으며 크기도 종전 모델보다 길고 휠베이스도 산타페 DM과 비슷한 2700mm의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어 현대기아에서 잘하는 크기 대비 넉넉한 실내 공간이 장점입니다. 준중형이 갖추어야 할 필수적인 옵션은 다 가지고 있고 가격까지 합리적인 All New K3가 첫 번째 차량입니다. 두 번째는 All New 말리부입니다. 17년식 정도면은 풀옵이라도 1,000만원 전후로 충분히 살 수 있는 중형차로 GM차답게 감가가 엄청나게 심합니다. 1년 전까지만 해도 1,500만원대였는데 그새 가격이 또 떨어져서 이제는 조건을 조금만 타협한다면은 1,000만원 미만에도 살 수 있습니다. 엔진은 1.5 터보와 2.0 터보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2.0 터보는 캐딜락 ATS나 카마로에 들어간 2.0 터보 엔진을 detune한 버전인데 성능이 detune되었다고 해도 워낙 고성능 엔진이다 보니 출력은 동급에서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하지만 고급차에 들어가는 엔진이다 보니 고급유를 넣어줘야 되고 또 미국에서 엔진을 전량 수입하다 보니 점업 코일 같은 기본적인 부품도 몇만 원일 정도로 부품 가격이 매우 비싼 편입니다. 또 고출력 엔진이 오래되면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높으므로 유지비를 생각한다면 1.5 터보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1.5 터보는 GM 창원 공장에서 양산하여 부품 수급이 상대적으로 용이하고 일반유 세팅이 되어 있고 배기량이 1500cc로 저렴한 자동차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터보 엔진의 준수한 초반 토크, 그리고 당시 GM의 최신 엔진답게 직분사와 downsizing이 적용되어 연비 또한 준수합니다. 그리고 ANC, Active Noise Cancelling이 1.5 모델에만 들어가 주행시 엔진의 소음 유입을 최소화해 조용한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Stop and Go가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고 이 기능을 끌 수 없습니다. 정차 중 시동이 꺼지는 게 생각보다 훨씬 신경 쓰이는 부분이라서 이 기능을 끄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차는 Stop and Go 기능을 끌 수 없습니다. 말리부는 GM의 E2XX 플랫폼에서 제작되어 IIHS의 small over를 대응하는 차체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중형 중 가장 큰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길이만 놓고 본다면은 그랜저 HG보다 길어서 아무리 GM이 실내를 잘 못 뽑는다고 하지만 스펙이 깡패이기 때문에 동급 이상의 넉넉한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개인 취향이라고 하지만 이런 스펙 덕에 미끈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고 크기가 가장 크고 안전도 평가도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 경량화까지 잘 되어 있어 무게까지 가볍습니다. 보쉬가 공급하는 REPS가 들어가 있고 GM에서 원래 잘하던 주행 세팅까지 잘 되어 있어 실오너들의 만족도가 특히 높은 차량입니다. 다만 고질병 몇 개가 있는데 서지 탱크가 잘 깨지는 문제와 후면 브레이크 LED 몰딩이 이유 없이 깨지면서 그 틈으로 물이 들어오는 문제가 있습니다. 중고 감가도 심하고 품값이 비싼 문제도 있지만 그래도 성능에 비해 너무 저렴한 All New 말리부가 두 번째 차량입니다. 여러분, 중고차도 좋은 게 많지만 신차와 같이 구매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중고차도 좋은 차 고르기 어렵지만 요즘 신차를 사는 건 할인이나 카드 캐시백 등 숨어있는 혜택이 많아 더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신차 살 때 일일이 전화해서 혜택이나 견적 비교하지 말고 카랩에 다운받고 클릭만 몇 번 하면 전국 2,000여 명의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해보고 가장 저렴하게 신차를 살 수 있는 카랩을 통해서 이제 스마트하게 신차 구매하세요. 견적을 받아 비교해본 후 마음에 드는 견적을 선택해 상담받을 때 딜러에게 050 안심번호가 전달되기 때문에 불필요한 영업전화 걱정이 없고 차량 구매 시 필요한 금융서비스, 자동차 보험, 신차 패키지와 타던 차량을 판매할 수 있는 내 차 팔기 서비스까지 모든 게 앱 하나로 할 수 있어 복잡한 신차 구매 게으르게 살 수 있습니다. 신차 이제 카랩에서 게으르게 사세요. 세 번째 차량은 15년부터 18년까지 생산한 2세대 K5입니다. 말리부는 아무래도 중고차를 사는 입장에서 유지관리 리스크가 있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기아의 국밥 같은 중형 세단 K5 2세대가 있습니다. K5는 LF 소나타와 형제 차종으로 엔진, 미션, 차체 등 굵직굵직한 부품을 모두 LF와 동일한 것을 사용했고 또 외관과 일부 세팅만 다를 뿐 큰 차이는 없습니다. LF 소나타의 중고 가격은 지금 몇 년째 1,000만원 언저리에 있는데 그래도 기아가 현대 대비 좀 더 중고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서 K5가 가성비가 좀 더 좋고 디자인도 개인 취향이지만 너무 무난한 LF보다는 K5는 개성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솔린과 디젤, 하이브리드, LPG와 터보 등 다양한 모델이 있는데 그래도 가장 많이 팔리고 무난한 것은 2.0 자연흡기 가솔린 모델입니다. LF 소나타 택시로도 활용된 누엔진과 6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엔진오일만 꼬박꼬박 갈아준다면 크게 문제없는 엔진이며 변속기 역시 듀얼 클러치나 무단 변속기보다는 훨씬 트러블이 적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LF 소나타와 동일한 플랫폼에서 제작되어 IIHS의 스몰 오버랩을 대응하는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당시 현대기아가 실내 공간 하나는 기가 막히게 뽑다 보니 이것보다 더 넉넉한 실내 크기가 필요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센터 fascia는 BMW F-body 5 시리즈를 오마주한 듯한 운전석이 살짝 기울어져 있는 디자인을 채택했으며 버튼 배열이나 레이아웃 역시 유사합니다. 대시보드도 우레탄이지만 가죽이 적용되어 있는 듯한 스티치 질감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것은 당시로는 이례적으로 두 가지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좀 차분하게 생긴 MX와 스포티하게 생긴 SX입니다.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니고 범퍼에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이 부각된 SX와 하단에 LED 안개등이 들어간 MX로 오너의 성향에 따라 범퍼의 디자인을 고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가솔린, 터보, 디젤, LPG 등 총 6가지의 엔진과 2가지 디자인을 고를 수 있어 기아는 하이브리드 포함 총 13종류의 K5를 만들어야 했는데 다품종 소량 생산에 따른 재고관리와 생산관리에 문제가 있었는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한 가지 디자인으로 통일되었습니다. K5는 양카의 이미지가 있다 보니 호불호가 강한 것은 있지만 실내에 모두 너무 무난한 LF 소나타보다 이 가격대에서 준수한 디자인과 넓은 공간 그리고 약간의 가성비까지 국밥 같은 K5 2세대 전기형이 세 번째 차량입니다. 마지막 차량은 HG 그랜저 마지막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HG 그랜저는 총 3번의 디자인이 변경되었는데 첫 번째는 YF 소나타와 비슷한 수평 형태의 그릴이 사용된 버전이 있고, 두 번째는 13년식부터 얇고 긴 수직 모양의 그릴이 적용된 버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에쿠스와 비슷한 그릴 디자인이 적용되었는데 두 번째와 동일한 세로형 그릴이지만 그릴에 약간 입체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안개등이 59 LED로 바뀌었습니다. 마지막 버전은 디자인 외에도 안 보이는 부분도 개선이 되었는데 휠 하우스에 흡음재가 추가되고 LF 소나타와 동일하게 하부에 언더커버가 적용되면서 실내 정숙성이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댐퍼 세팅도 변경되었는데 2년 뒤에 그랜저치고는 정말 탄탄한 하체를 가지고 있는 그랜저 IG가 출시되는데 IG 그랜저 출시 전에 반응을 확인하기 위함인지 그랜저 특유의 낭창낭창한 물침대 세팅에서 조금 탄탄한 하체 세팅으로 변경되었고 디젤 모델도 추가됩니다. 마지막으로 대시보드 디자인도 변경되는데 변경되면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폰 프로젝션 기능이 추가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 기능은 중고차를 사는 입장에서 꼭 필요한 기능으로 생각됩니다. 그랜저도 준대형차의 감가를 때려맞아서 비록 LF 소나타와 중고 가격은 비슷해졌지만 실내에 사용된 가죽, 폭넓게 사용된 우레탄과 부드러운 소재, 하체에 적용된 알루미늄 lower arm 등 눈에 보이는 부분뿐만 아니라 눈에 안 보이는 작은 커넥터부터 흡음재 품질까지 확실히 소나타와 급이 다른 부품이 사용되었습니다. 다만 YF 소나타 플랫폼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 최신 안전규정에 다소 취약하고 대배기량 엔진 적용에 따른 세금과 연비 등 높은 유지비와 또 전 라인업에 GDI 엔진이 적용되다 보니 중고차로 고른다면 약간의 뽑기와 추후 엔진 쪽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은 아쉽지만 확실히 가성비 있는 준대형 세단 HD 그랜저가 마지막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고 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